그냥 푸릇푸릇한 느낌이야.
많다. Hello.
Hello.
Our, our special donut. This is coffee chocolate, and this one is apple strudel.
음. 아, 애플 아, 초코, 초코 하나랑 바나나 하나 먹을래?
And apple pie. Uh.
그 sugar, sugar도 약간 오리지널 약간 그런.
그럼 sugar도 하나랑 초코 하나?
그래?
제 초코랑 커피라 했나?
Uh, could you explain about the cho- chocolate again?
It's a coffee chocolate.
커피 초콜릿.
Yeah. Have you takeaway?
And I have here.
Okay.
And one cheese and onion scone.
You want it, you want it warm now?
Just one.
You want it heated up?
Sorry?
You make, make it hot?
아, yes.
Yes, yes, please.
That's all?
Yeah, that's.
네, 뭐 마실 거야? 나 라떼. 따뜻한 라떼.
Yeah, one ice americano and like a one hot latte. Uh, D W.
밖에서 먹을 거니까 어디서 먹나? 와, 자리가 없어.
찍었어?
왜 치즈향이 나?
아니, 들고 지금 나지 않아.
나 안 났어. 어때, 어때? 어, 난다, 치즈향. 음. 야. 오, 커피향 나.
너무 나요. 크림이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냥 크림을 못 먹겠어.
저기서부터 달려오는 발걸음이 아, 기분이 되게 좋아 보였어.
아, 치즈 냄새가 또 계속 나더라고.
음, 얘도 맛있겠다. 어, 일반 스콘은 없었어? 아쉽. 들고 먹는겨?
아, 피자빵이네.
따뜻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나 내 one pick은 이거야.
One pick이야? 대표하려고 뭐라고 해?
Could you hit this up? Hit it up.
Heat it up.
Hit up in there. Could you hit up the pizza?
음, 내일부터 영어 공부 열심히 할 거야.
아이, 새해가.
껌 아직 철이 안 됐으니까 새해가 아직 시작이 안 됐어. 구경 가고 싶었어? 근데 뎀시힐 알아봤잖아.
그럼 또 한번 가봐도 되고. 그냥 뭐 옷가게 아니면 뭐. 저번에 우리 저번에도 벌텐 벌텐드 기다릴 때
식료품 가게
뭐 그런데요. 아니면 아까 애기 옷 파는데.
애기도 없는데?
아니 몰라.
예쁜 것 같아.
이거? 되게 평범한 거 아니야?
어. 좀 평범한 거 사고 싶어. 아, 근데 육십 퍼센트면은 가격 괜찮은 것 같아.
어?
육십 퍼센트면은 가격 괜찮은 것 같아.
그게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자기는 이거 회색깔은 별로야?
다 회색은 회색은 좀 쉽지 않아. 차라리 그냥 검정.
아, 얘 너무 귀여운데?
어, 그거 하네.
옷 입어봐서 입어보고 싶은데.
나 솔직히 나는 여기 한국이었으면 사계절 있었으면은 가디건도 샀어.
그냥 갖고
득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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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템.
에어팟만 들고 다니면 되지.
그 도시락. 락앤락 들어간다.
너무 귀엽지 않아?
어?
락앤락이 들어간다니. 락앤락도 안 들어가. 귀여워.
살로몬이라는 걸 그걸 했나 봐.
뭐라?
살로몬이라는 가방.
아, 살로몬. 아, 톰브라운 가디건 예쁘다.
어.
이것 봐. 뭐? 앉아봐. 백만 원이야? 천만 원이야. 그래? 저기 사람 진짜 타는 거야?
실제 찬 거야 이게. Refreshing, refreshing. 그러니까 이 넓이나 이런 게
응.
그 규정이 있나 봐. 그래서 그렇게 맞게 다 도로를 한 거네.
그거대로 그럼 도로를 늘려놓은 거야?
두 달 만에 끝냈대, 그치? 이게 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한 거야.
뭐야, 그거는?
실제 도로에서 사고 나가지고 우리가 딱
아, 박은 그런 거야? 펜스 같은 거. 그냥 우승자 이런 건가?
이 년에 한 번씩 했나 보네?
그런가 보네. 십사, 십육.
아, 뒤에 홀수가 여기 있네.
아, 매년, 그럼 매년 한 거야?
원래 매년 해. 그 미치칼진도. 근데 저거를 못 보게 다 막아놔. 도로.
음,
왜냐면 저희 도로에서 바로 보이니까.
음. 그럼 자기네 회사에서도 안 보여?
아, 거기는 위에니까 보이지.
음.
여기. 저거랑 우리나라 소랑 이렇게 보고 맞춰서 사면 돼.
언제쯤 익숙해져? 아, 소세지. 와, 소세지 종류가 뭐 이렇게 많아? 오, 치즈 종류 많아. 이거 그냥 마트처럼 다 있네. 어, 소꼬리집. 그런 거 넣어서 하는 거 아니야? 그냥 꼬리곰탕 그런 거 할 때.